말씀의 제목은 천국의 열쇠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축복이 바다같이, 영생이 하늘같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고 서울 강서노회 노회장으로 수고하시는 박정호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러 나오실 때 우리 크게 박수로 한번 환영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느 날 우리 주사랑교회 모 권사님으로부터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아무개입니다. 개봉중앙교회 목사님이시죠? 서울 강서 노회장이시죠? 그렇습니다. 내가 어느 교회 지금 권사인데 이만저만해서 우리가 나와서 교회를 개척을 합니다. 어떻게 설립을 해야 될지 좀 조언을 구합니다. 그런 전화가 왔습니다. 불과 한 두 달 전? 두 달 전? 석 달 전? 그렇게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와서 이 현장을 보고 우리 권사님을 만나고 우리 집사님도 만나 뵙고 우리 장로님도 만나 뵙고, 그래서 교회 가입에 대한 절차, 또 목사님 청빙에 대한 절차를 소개를 해드렸고, 또 우리 정치부장님 문영길 목사님도 모시고 와서 여기를 한번 시찰하고, 그래서 지난 4월 달에 봄노회를 하면서 우리 주사랑교회가 서울 강서노회에 가입이 허락되고, 또 우리 전성수 목사님이 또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이 허락이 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감격 가운데 오늘 이렇게 창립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고, 제가 이제 일을 위해서 그동안 몇 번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참 올 때마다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눈물겹고 그런 마음을 감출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도 여기 이제 오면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준비 찬양하는 찬양단들의 찬양을 듣고 그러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마태복음 16장을 읽었는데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있었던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죠. 예수님께서 그러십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랬더니 제자들 한 말이, 주님, 주님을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그러기도 하고 예레미야라 그러기도 하고 세례 요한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보느냐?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말씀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이제 베드로니 너는 이제 반석이니 이 반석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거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 이거를 이제 카톨릭에서 해석과 우리 개신교에서의 해석이 약간 다릅니다. 카톨릭의 해석은 베드로라고 하는 구체적인 인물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실제로 베드로의 무덤 위에다가 베드로 대성당을 짓고 그 옆에 로마 교황청을 지었죠. 그러나 우리 개신교의 입장은 베드로라고 하는 어떤 구체적인 인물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기보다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그렇게 우리 믿고 우리 주사랑교회도 그런 신앙 고백 위에 이렇게 세워진 교회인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두 번째 가서 천국 열쇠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돼요. 예수님께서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울 텐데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라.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그러면 이 천국 열쇠가 뭔가, 또 왜 주셨는가, 이게 뭔가, 이게 상당히 궁금합니다. 물론 이것도 카톨릭에서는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주셨다. 그래서 교회의 해석이 그것이 그 어떤 해석보다 뛰어난 것이고, 교회의 명령은 곧 하나님의 명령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교회의 권위가 하늘을 찌를 듯한 그런 권위를 이제 교회가 소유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 개신교의 해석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천국 열쇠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는데 교회에다가 직접 주셨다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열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열쇠가 아닌 예수를 통한 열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열쇠를 교회에게 주셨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겠어요. 아직도 조금 이해가 덜 될 겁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이제 남자고, 그리고 저는 이제 교회 담임 목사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저한테 사례비를 보내줘요. 그럼 통장에다 이렇게 보내줍니다. 근데 이 통장이 우리 집사람 통장을 항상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내가 교회에서 사례비를 얼마를 받는지, 무슨 활동비를 얼마나 받는지, 무슨 명절 때 무슨 떡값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전혀 몰라요. 근데 글로 들어가니까. 그리고 그 들어간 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잘 몰라요. 나는 필요할 때마다 10만 원만 달라, 20만 원만 달라 해서 타서 쓸 뿐이지, 이게 집에 돈이 얼마는지, 지난달에 돈 얼마나 들어왔는지, 들어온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전혀 몰라요. 대충 듣기로는 보험 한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적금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연금 준비도 이렇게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하는 말만 들었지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디냐 하는 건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의 재정 열쇠는 우리 집사람이 갖고 있어요. 우리 재정 열쇠. 잘 들어보세요. 근데 만약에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어느 날 나하고 한바탕 다투어서 한 일주일 집을 나갔다 그러면요, 나는 진짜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이 돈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이게 어디 들어가는 건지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재정 열쇠를 갖고 있어서 우리 집사람이 갑자기 떠난다든지 없어진다든지 싸우고서는 기도원에 한 일주일 가 있다든지 그러면은 굉장히 곤란한 일이 생겨요. 굉장히 곤란한 일이 생기는 겁니다. 천국 열쇠 그런 거라는 겁니다. 교회에다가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사람이 사라지면은 내가 굉장히 곤란해지듯이 이 땅에 교회가 없어질 수도 없고 사라질 수도 없는 것이지만은 만약에 교회가 이 세상에서 싹 없어진다 그러면은 누가 제일 당황스러울까요? 하나님이 제일 당황스러워하세요. 놀랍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 어느 날 없어지면은 내가 당황하듯이 이 세상에 교회가 한꺼번에, 그럴 리도 없겠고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은 교회가 한꺼번에 싹 없어진다 그러면은 가장 당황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세요. 왜 그럴까요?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맡겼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천국 열쇠를 맡겼는데 천국 열쇠를 소유한 교회가 없어졌다? 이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왜 천국 열쇠라는 말씀을 하고 계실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인간의 생사화복과 세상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살다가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서 어떤 사람은 천국, 어떤 사람은 지옥에 떨어질 거다 라고 하는 이런 기독교의 교리, 이런 복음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 어디일까요? 교회밖에 없어요. 세상에서. 교회밖에 없습니다.
무슨 대한민국 정부에서 혹은 매스컴에서 천국을 얘기하고 구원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럴까요? 안 그래요. 여러 가지 뉴스들만 전하죠. 뭐 어느 당에 어떻게 하고 어느 당에 어떻게 하고 그런 얘기만 하죠. 그런 어떤 정부에서 매스컴에서 복음을 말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까요? 천국과 지옥을 얘기할까요? 전혀 얘기 안 합니다. 그거를 얘기하는 공동체는 이 세상에 교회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장소 교회, 천국을 말하는 장소 교회, 지옥을 말하는 집단 교회, 구원의 길을 말을 하는 그런 공동체 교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가장 시급한 것이 뭘까요? 의식도 시급하죠. 물론 의식도 시급해요. 다 시급하지만은 우리 인류에게 가장 절박하게 공통적으로 시급한 것은 뭔가 하면은 구원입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구원 빼놓고 뭐 할 수 있는 얘기가 있어요? 구원 빼놓고 의식주? 의미가 없잖아요. 구원 빼놓고 무슨 웰빙? 무슨 의미가 있어요? 구원이 없는데 웰빙이 뭐가 필요했어요? 구원이 없는데 행복 뭐가 필요해요? 구원이 없는 상태에서 행복이 무슨 의미가 있냐 그 말이에요. 구원이 없는데 웰빙이 무슨 의미 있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웰빙도 말하고 뭐 행복도 말하고 별 얘기 다 하지만은 구원을 빼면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가 공통적으로 시급한 문제는 구원이에요. 예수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 얻는 그 작업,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마음으로 시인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내 입으로 시인하고, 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세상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셨고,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사망한 것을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 승리하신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할 때, 그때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거잖아요. 구원의 선물이 오는 거잖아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만큼 우리 인류에게 절박하고 시급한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말을 하는 그 집단이 어딜까요? 어느 매스컴에서 구원을 얘기할까요? 어느 정부가 얘기할까요? 아니에요. 교회만이 얘기합니다. 교회만이 구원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놓고 보시면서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지만 교회만큼 중요한 데가 없어요. 왜? 구원을 얘기하는 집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반석에 내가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은 음부의 권세가 이겨서도 안 되고 이길 수도 없고, 왜? 구원을 말하는 유일한 집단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없으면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까? 구원이 없으면 누가 구원을 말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없으면 누가 구원을 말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